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26절 믿음을 증명하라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같이 읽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는 야고보서를 향하여 지푸라기 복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그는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 이 행함을 강조하고 또 중세시대부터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일들로 초점을 맞췄던 그 신앙을 어떻게 보면 대적하고 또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런데요. 믿음이 있으면 그에 따르는 믿음에 증명된 부분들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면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것들은 원래 영어에서 번역할 때도 보면은 원어상도 그래요. 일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일, 워크, 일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믿음에는 행동이 나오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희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는 것인데 이걸 잘 증명을 하는 삶을 살았다 하면서 칭찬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 행동으로서 증명을 받아야 되고요. 사랑이 있노라 하면서 수고가 없으면 사랑이 아니죠. 사랑은 사랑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사랑이 있느냐 하는 것은 수고로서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소망이 있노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인내를 통하여서 그의 소망을 증명해낼 수 있는 것이죠. 삶으로 증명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부분들을 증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 때에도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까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우리 교회도 또 우리 시대에도 이런 지식적인 믿음에 대해서 내가 믿고 구원을 받은 거다라고 하는 것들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저도 제자훈련을 하다 보면은 제자훈련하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지식적인 믿음에만 그쳐버리고 내가 알았으니까 됐어 라고 하는 그것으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제대로 된 믿음을 배우지 못했다라고 봐요. 여기 보니까 19절 한번 보세요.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요 정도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한 분이다 라고 하는 걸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유일하신 분이다. 이거죠. 이스라엘이들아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라. 이걸 지식적으로만 믿으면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여기 19절에 나오잖아요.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하나님이 두렵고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유일하신 분이라는 분을 그냥 두려워하는 것으로 끝난다라면 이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귀신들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그 야고보가 말하려고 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19절과 같이 지식적인 믿음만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 있다는 걸 누구도 믿어요? 유대인들도 믿고요. 이슬람도 믿고요. 심지어 귀신들도 믿고 사탄도 믿어요. 아니, 더 잘 알죠, 사탄이. 그리고 두려워해요. 그분이 너무 놀랍고 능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분이라는 걸 알아요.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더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런데 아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란 전적인 신뢰죠. 하나님 앞에 내 몸을 던져 넣는 것입니다. 우리가 뒤에 정말 신뢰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뒤에 딱 받아요. 우리 아이들이 어떤 사람들이 막 이렇게 던져주고 막 그러면 웃습니까? 막 위로 하면 던졌다 받고 던졌다 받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부모들이 던지거나 믿을 사람들이 던졌다면 까르르 까르르 웃는데, 만약 진짜 험악하게 생긴 사람이 잡고서 위로 던지면 막 울어댈 거예요. 왜? 믿을 수가 없으니까요. 언제 자기를 떨어뜨릴지 모르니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건 우리의 몸을 전적으로 맡긴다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그것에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영광이라는 무슨 뜻을 갖고 있대요? 원어상으로는 무겁다, 무게를 둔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내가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분 앞에 내 신뢰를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죽든 살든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십시오 하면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요, 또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당연히 나타나야 될 것들이 바로 행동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이 안 나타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내 믿음이 정말 내가 믿었는지 한번 진단을 해봐라. 그 말이 오늘 야고보서예요. 14절 보죠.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1년을 믿어도 2년을 믿어도 3년을 믿어도 변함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고, 믿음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인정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의 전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오랫동안 믿어도 주님 안에서 행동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 사람이 정말 믿는 겁니까? 내가 그 믿음, 내가 지금 믿는 믿음이 지식적이고 일시적인 믿음이 아닌가 하는 것을 한번 점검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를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한 예로 이것을 듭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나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나는 위로를 했다라고 하는데 말로만 위로하고 실제적으로 삶으로 위로를 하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오늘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마르다에게 얘기를 했는데 그냥 말만 하면 어떻게 됐겠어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다 말만 했으면. 나사로를 살리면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라는 걸 증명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뿐만 아니라 자기가 직접 죽으시면서 그리고 다시 살아나시면서 당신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증명해 주셨어요. 섬기는 자가 큰 자다라고 하는 것들을 직접 발을 씻으시면서 증명을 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대신하여 죽기까지 섬겨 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승천하심으로, 그 보좌에 앉으심으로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다라고 하는 것을 삶으로 우리에게 증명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 그분이 말한 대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은 믿음으로서 삶에 당연히 나오는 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삶을 살기를 거절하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고 하는데 자기 마음에 안 맞고 자기 자존심에 문제가 되면 부르륵 화를 내고 그에 대해서 반항하는 삶을 산다면 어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짜 믿음이 있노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우리는 믿음을 삶으로 증명해야 됩니다. 행함으로 증명해야 됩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 증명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18절에서 19절 보면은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말한 것처럼 우리들의 믿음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어떻게 증명했습니까? 귀신들이, 여기 군대 귀신 들린 자들 지금 삽화가 들어가 있는데요. 군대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보고 떨었어요. 19절 말씀과 같은 거죠. 내가 하나님 한 분이신 줄 아느냐? 잘하는 너 귀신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 하나님을 얼마나 무서워하는지 몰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저도 병을 고치는 일들을 봤어요. 귀신 들린 사람들을 붙잡고서 기도하는 모습 봤습니다. 또 실제로 그런 귀신들, 내 마음에 귀신이 들어오는 것도 나도 느껴요.
그 귀신들이 와서 찝쩍거립니다. 좌절시키려고 하고 때로는 어지럽히려고 음란의 영으로 나를 더럽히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를 향하여 외칩니다. 내 마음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찝쩍거리는 영아, 물러갈지어다 하면서 선포할 때 내 삶 속에서 그런 게 물러갈 뿐만 아니라 꿈속에서도 없어지더라고요. 루터가 또 그 말을 했죠. 귀신들이 우리 가운데 오는 것들, 이건 막을 수 없다. 왜냐하면 새들이 우리 주변에서 와서 가다가 그야말로 새똥을 쌀 수도 있다. 여러분, 새똥 맞아보신 분 있나요? 저는 한두 번 맞아봤는데 기분 되게 나쁘더라고요. 아, 이놈이 가는 길에 그냥 아무데나 쌌는데 이 얼굴에다가 탁 쌌는데 얼마나 기분이 나쁜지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새가 내 머리 위에다 집은 짓지 못하게 해야죠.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와갖고 이것저것을 유혹을 할 수는 있어요. 예수님도 유혹을 했으니까요. 그렇다고 유혹에 당하면 안 되죠. 여러분, 시험을 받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근데 시험에 드는 건 죄예요. 예수님 앞에도 그렇고 우리 앞에도 이런 귀신들이 와서 일어날 때 우리는 우리들의 믿음이 있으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물리쳐야 돼요. 왜요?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명해 주셨어요. 군대 귀신 자도 예수님 앞에 벌벌 떠는 것을 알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조상들 앞에서도 나사렛 예수 이름 앞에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자들이 고쳐지며 하나님 앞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앞에 다니엘서를 통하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어떠한 믿음을 가졌는지 보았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살려내실 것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면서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최고의 신앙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지만 혹시 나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믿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믿음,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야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믿으니 분명히 의롭게 되었어요. 아브라함은 7번의 언약을 받습니다. 7번의 약속을 받는데 받을 때마다 그는 불완전했어요. 맨 처음에 떠나라 할 때는 무조건 잘 떠났어요. 근데 어디로 갈지도 알지도 못하고 떠났어요. 그런데 세겜이라고 하는 땅에 갔는데 거기에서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런데 자기에게는 안 준대요. 근데 자손에게만 준대요. 그래도 그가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며 그게 모레 상수리 나무라고 하는 이름을 정했어요. 또 베델에 갔는데 베델과 아이 사이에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니까 또 아멘이로 했어요. 근데 그가 많이 자랐나 싶은데 나중에 베델에 다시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들에 대해요. 아들을 안 주시니까 10년 가까이 된 아들을 안 주시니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엘리에셀이라는 종이 양자로 삼아 그에게 줄 생각을 했어요. 아니다, 내 몸속에서 날 것이다 라고 했더니 아멘 하면서 또 받아들여요. 조금 있다가는 내 몸에서나 이 사라가 그것을 듣고 그러면 우리 씨받이를 드리자. 하갈을 통해서 씨받이를 통해 드렸어요. 성경을 잘 보면 하갈에서 끝난 것 같지가 않아요. 그두라라고 하는 여인이 또 등장을 해요. 이 여인이 또 6명이나 나와요. 6명이나. 하갈에서만 끝난 게 아니에요. 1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10년이 더 되죠. 86세부터 99세까지 있으니까요. 그 기간 동안에 아들이 제가 보니까 7명이나 태어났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얘기할 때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있었어요. 사라를 통하여 태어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가 사라가 늙었으니까 그것 대신에 다른 방법을 합리화하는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너 내 의도를 모르냐? 사라에게서 태어난 자라야만이 내 씨라 칭하리라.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이삭을 독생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독생자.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도 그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 독생자 아들 이삭을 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건 하나님이 말한 자식이 아니라 가짜 자식이다. 내가 믿음으로 낳은 자식이 아닌 사람은 가짜 자식이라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진정한 믿음의 자식이 아니면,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면 가짜 신자요 가짜 자식이라는 거예요. 육신으로 낳았다고 진짜 내 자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에 순종해서 낳은 자식, 그 자식이 정말 내 자녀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 보면 지금 우리가 많은 자녀들이 있더라도 믿지 않는 자녀는 하나님 편에서 내 자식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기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심각하게 우리 다음 세대에 대해서 이삭이 되도록 정말 독생자 이상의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이 되도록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사랑했던 자녀를 하나님이 원하니까 제단에 바치는 겁니다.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혼동하지 말 것은 아브라함이 이것 때문에 의롭다함을 받은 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했다. 이때가 언제냐? 우리가 이미 보았어. 15장에 보면은 엘리에셀을 양자로 삼으려고 할 때 그때 이삭도 태어나기 전 이스마엘도 태어나기 전의 일이에요. 그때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 그를 의롭다 여기셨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로운 건 맞아요. 근데 지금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그 믿음이 진짜인지를 아브라함이 어떻게 증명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로운 건 당연하죠. 그런데 우리가 그 믿음이 정말 살아있는 믿음이냐 죽어있는 믿음이냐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이삭을 드림으로 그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온전한 믿음이 과연 어떤 믿음이냐 하는 부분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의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루어진 거예요. 온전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랍니까? 그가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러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라. 한마디로 믿음이 행함으로 온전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믿음은 믿음에 이르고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가 믿는 것, 태어나는 믿음이 있지만 성숙하는 믿음으로 자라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는 거예요? 여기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라합을 한번 봅시다. 라합을 이제 두 번째 예로 들고 있어요. 기생 라합이 사자를 접대를 합니다. 그가 고백할 때 뭡니까? 하늘과 땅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고백을 하고 그냥 끝났으면은 그가 그냥 믿었으니까 구원받았다 이렇게만은 할 수 없을 거예요. 그의 증명을 뭘로 했느냐? 목숨을 걸고서 그들을 다른 길로 빼냅니다.
그를 구해갖고 지붕에 올려놓고 그리고 다른 길로 빼내서 그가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됩니다. 만약 이것은 어떤 면이면 자기 민족을 배신하는 행위였어요. 근데 여러분, 민족을 배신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까? 그럴 때가 있어요. 어느 때요? 민족이 죄 가운데 회개하지 아니하고 완악하게 믿는 사람을 학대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를 가지고 계속 있다면 우리는 민족과 나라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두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우리 삶 속에서 믿음을 증명합시다. 살아있다라고 하는 걸 증명한다는 건 움직여야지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에 있는 나무들한테 좀 불쌍하긴 해요. 여기 화분에 놓인 나무들이 지금 겨울을 나느라고 고생을 꽤나 하고 있어요. 매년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온도가 이 감람나무도 있기 때문에 영하로 떨어지면 죽거든요. 그런데 거기 난로 하나 피워놓고 정말 간당간당하게 영하 한 1, 2도, 또 영상 2, 3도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어요. 생명을 그냥 유지를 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요, 이 겨울을 이겨낼 때는 성장을 거의 안 합니다. 다육이도요, 성장을 안 하고 그냥 멈춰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봄이 되면 그 새싹이 막 트면서 꽃이 피면서 살아있는 것을 증명을 해줘요. 그리고 이 나무가 정말 나는 살아있어라고 하는 걸 뭘로 증명하냐면 열매로 증명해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무엇으로 증명하고 있습니까? 움직이는 것만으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열매로 증명이 되어야 돼요. 갈라디아서 5장에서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있다. 뜨겁게 막 외치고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열정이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것들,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진짜 열정, 나만의 열정이란 그 믿음으로 나오는 열정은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열매요? 더 고귀한 인격으로 나타납니다. 사랑으로, 희락, 기쁨으로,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선한 것을 추구하는 삶.
충성, 절제, 이런 모든 부분들이 올해보다 내년이 더 참아주고 주님 안에서 솟아나는 더 기쁨으로 내 삶을 증명해주고 더 화평함으로 나아가는 삶, 이것이 내가 믿음을 증명하는 삶이요 성령으로 살아가는 삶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최고봉이 바로 하나님 앞에 그것을 증명한 것이지 않습니까? 정말 믿으면서 오래 참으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는 그 믿음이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지극한 믿음, 놀라운 믿음, 그 믿음이 됐을 때 하나님은 그를, 그래, 이제 너를 모델로 세우겠다. 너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겠다. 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인 중에서는 정말 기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을 이제 라합이라고 하는 놀라운 이름의 대명사로, 믿음의 대명사로 세우고 행동의 대명사로 세우고 예수님의 조상으로 세워버리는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참 놀랍습니다. 제가 볼 때마다 놀라워요. 구원은 차별이 없더라고요. 하나님이 귀중히 여기는 거는요, 차별이 없어요. 성령의 열매도 차별이 없잖아요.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가서는 핑계치 못해요. 뭐가 없어서, 나는 어떻게 태어나서, 나는 흙수저라서, 내 부모가 뭐라서, 내 삶의 현장이 이래서, 이 핑계를 댈 수가 없다니까요. 성경에서 중요시 여기는 거는 그런 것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몸이 약하던 건강하던 모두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리던 크던 지식이 많던 적던 물질이 많던 적던 누구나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믿음으로 증명된 삶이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상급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해내고 믿음의 조상, 거기까지는 이르지 못할지라도 그 믿음의 수준에 이르도록 오늘도 치열하게 영적으로 투쟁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믿음으로 증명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아브라함처럼, 라합처럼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